안녕하세요. 천 어린이부 감사하는 반 김에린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섬겨주시는 선생님들께 감사의 편지를 씁니다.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기 쉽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일마다 반갑게 인사해 주실 때 기분이 좋아요. 선생님들이 전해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저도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전하고 싶어서 노력 중이에요. 매주마다 사랑을 듬뿍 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른이 되었을 때 선생님들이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 예배할 때가 가장 좋아요. 왜냐하면 선생님들과 같이 일동도 하고 저에게는 가장 좋은 시간이니까요. 감사합니다. 이 시간들 잊지 않을게요. 우리 모두의 선생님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문아론 엄마 유서영입니다. 미래의 중심인 우리 아이들에게 사랑으로 이끌어 주시는 교회 학교에 학부모님들을 대신해 선생님들에게 대표 감사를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교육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감사함을 전달하려 보니 전체 교사 사역하시는 분들을 잘 알지 못해 제 개인 경험으로 글을 시작해볼까 합니다. 이곳 우리 교회 예배에 참여하면서 미생의 생각으로 뱉는 제 아이의 사소한 질문에 기억하고 답을 꼭 주시고 교회 학교 입구부터 이름 부르며 밝은 얼굴로 맞이해 주시는 선생님들을 품 안으로 뛰어가는 아이를 지켜보면서 부모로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게 온 마을이 아이를 키운다는 표현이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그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아론이가 누군가의 이름들을 말해주고 예배 속 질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의 질문에 부모와 어른으로 충분히 고민한 흔적이 있는 답을 해주고 싶었고, 바로 그것이 저희 남편인 문동식 성도와 함께 작년 말부터 바이블 코드를 수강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드디어 마치 유명 입시학원 N회차 모범 수강생처럼 대답을 척척하시는 몇몇 교사 사역하시는 분들의 얼굴을 제대로 뵙게 되었습니다. 육아를 핑계로 이곳에서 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동안 이분들처럼 말씀을 깊게 알려고 하지 않았나 하는 깊은 반성과 함께 저렇게 주님의 말씀을 꿀처럼 여기는 분들이 낮은 곳으로서의 자리를 선택하시는 목사님들의 뜻과 만나 우리 아이를 돌본다는 것에 감사함이 생겼습니다.
교인 생활하면서 하나님 자녀로서 이성과 감성이 하모니를 이루는 방향이 참 어려운 듯한데 우리 아이들 마음에 밸런스가 좋은 작은 겨자씨가 심어질 수 있겠구나 하는 마음에 옛 맹모 삼천지교의 어머니 급시의 마음처럼 독일교회에 있다가 옮긴 이곳이 교회 학교교회 대치동이라거나 싶어 이 어미의 마음은 얼마나 뿌듯했는지요. 십 년 전 세 살 된 아이를 무릎에 앉혀 성경책을 읽어줄 때 아론이가 엄마, 하나님은 마법사야? 라고 물으며 초롱초롱하게 쳐다보며 피드백을 처음 준 그때 아이에게 하나님을 가르치는 기쁨을 오히려 내가 더 큰 선물을 받은 것처럼 알았던 것 같습니다. 매주 자기 시간을 흔쾌히 내어 교사라는 책임을 지고 어린 아이들을 만나는 일, 어른으로 밝은 얼굴을 유지하고 본인의 신앙과 바름의 정도를 애쓰며 어린 아이를 온전함으로 향하게 가르침을 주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넓게 보면 어른과 아이는 각자의 시간이 다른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형제 자매이고 무엇으로도 사지 못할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들과 인지 못했을 어린 시절을 다시 채울 수 있는 기회와 기쁨으로 교사 사역을 유지하시는 게 아닐까 감히 생각해 봅니다. 사역하시는 선생님들 얼굴은 모르지만 참으로 아름다운 이타심을 가진 얼굴들을 지니셨을 것 같습니다. 학부모로서 정해진 시간 온전하게 아이들을 맡길 수 있게 해주시고 아이들의 성장을 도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경험상, 경험, 경험상 적절한 이성과 마음을 안아주시는 선생님들은 어른이 되어서도 깊게 남아서 그 따뜻한 기억들을 꺼내서 오늘을 살고 또 다음 세대를 위해서 그런 어른으로 살아갈 노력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순간을 주님 뜻으로 기도하시면서 열심히 지어주시는 훌륭한 사역을 하시는 교회학교 선생님들에게 늘 성령 가득한 축복 받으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